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이야기를 다시 재현해낸 컨텐츠입니다. 사실 그 당시 카메라로 바로 찍어서 더 긴박한 장면을 보여드리는 게 베스트긴 하지만 동물을 키우면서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긴박한 상황에서는 카메라보다 그 상황을 해결하는 것밖에 떠오르지 않습니다. 과거 제가 현재 집으로 이사를 오고 며칠 되지 않았던 때였습니다. 그때 제가 잠깐 뭘 사러 나갔다가 두 손 무겁게 다시 돌아왔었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어색하디 어색한 이사온 집으로 집에 들어왔었습니다. 그 당시 반지하에서 살다가 햇빛이 들어오는 집에서 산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하루하루 행복하기만 한 하루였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렇게 집을 들어갔는데 그 당시 손에 짐이 많아 실수로 문을 닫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사 온 지 며칠 되지 않아 아직 모든 게 어색했던 꾸릉이는 결국 그날 탈출을 했습니다. 그렇게 꾸릉이는 자신의 원래 보금자리였던 반지하로 가려는 계획을 진행 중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원래 집으로 돌아가기에는 꾸릉이는 모든 곳이 어색하기만 했었습니다. 전 두 손 무겁게 들고 온 짐을 다 풀고 꾸릉이가 보이지 않아 집안 구석구석을 살펴보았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디에도 꾸릉이가 보이지 않아 등에서 흐르는 땀이 조금씩 제 엉덩이 골을 노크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하루마!
그렇게 제 땀이 엉덩이 골로 무단 침입을 하려던 도중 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하고야 말았습니다. 전 문 밖에서의 꾸릉이를 발견했고 조심스럽게 꾸릉이의 뒤를 덮쳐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꾸릉이는 저기서 저렇게 유리창 밖으로 바깥 세상을 구경하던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꾸릉이는 조심스럽게 뒤에서 다가오는 저를 미어캣 센스로 가볍게 간파해냈습니다. 아무튼 재현으로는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꾸릉이는 계단 밑으로까지 도망가버렸고 전 그런 꾸릉이를 쫓아가면서 진짜 밖에 현관문 열려있으면 꾸릉이 바로 방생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최종적으로는 꾸릉이를 계단에서 뒹굴면서 잡아냈습니다. 옛날에는 반지하에 살아서 문 밖으로 나가도 계단을 올라가서 도망가지는 않았는데 이 녀석이 계단 내려가는 건 제 주식만큼 기가 막히게 내려가는 실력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꾸릉이를 집으로 다시 데려왔습니다. 아무튼 탈출을 꾀했던 꾸릉이는 제가 뒷목살을 잡고 잘 끌고 왔습니다.
에휴.
그렇게 꾸릉이는 다시 저희 집으로 오게 되었고 현재 잘 적응하며 살고 있습니다. 쿠키 영상.
얼마나 적응을 했냐면, 꾸릉아, 쳐다도 한 번 해. 꾸릉아, 이 정도로 적응을 했습니다. 잘 지내보자. 자, 악수. 악수.